은관이요? 저는 그 뭐야 포트리스 처음에 그 동메달? 동메달하고 은메달 동방불패였을 거예요. <laughs> 아이디가 동방, 동방불패 귀화보전 <laughs> 그거였거든. 아, 삼백 넘어 보인다고요? 아니요, 안 그래요. 잡손질이 많아서 그래요. 잡손질이. 유닛이 많아지면 무브를 많이 찍게 되잖아요. 그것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그렇게 안 빠릅니다, 저도. 유튜브 보면서 공통점을 찾았다고요? 일꾼 막 누르는 거? 설마? 아, 한 사람 죽으면, 아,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, 그거는. <laughs> 아프리카가 로딩이 안 되시나 본데, 그거 설치형으로 한번 해보시지. 투저그. 이렇게 있잖아요. 이러면은 two hatchery를 먼저 가던가 아니면 가스를 가던가 할 텐데 조금만 기다려보죠. 여러분, hatchery 먼저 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가스를 쳐먹으려고 일꾼 이렇게 오면 쫑. 아, 왜 쫄아가지고 저 먼저 짓지? 자, 이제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. 가스 부시고 또 지을 거거든.
We are under attack.
자, 이게 막혀 있잖아요. 지금 pylon을 여기다 짓는 게 아니라 이제 일곱 시 mechanic이 못 나오게끔 pylon으로 막아줘야 돼. 자, 이제 가스 그만 쳐먹고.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먹어, 먹어, 먹어. 그렇지. 바로 삼, 바로 삼. 십이 cannon 있어서 방어됨. 자, 이제 나오죠. 얘 이제 나와. 고. 제가 막음.
Have engaged the enemy.
어떻게 나왔지 얘? 엄마?
We are under attack.
어? 저기 있나?
Your warriors
Mine 있다. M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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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e 있어. Mine 있어. I, my, me, mine. 못 나와. 바보야. 뭐해 거기서.
Upgrade complete.
그래, 거기는 네가 막아. 그럼. 열한 시에 팩이 있네요. 여기. 이 방만 안 들어와진다고요?